여러분도 설교해보지 않아요? 요즘에 딱딱하고 힘든 설교 안 들으려고 하는 거 잘 알지 않아요? 그러다가 보니 구수한 뭐 예화나 뭐 간증 같은 거 섞어가지고 한 삼십 분 다 메꾸고 말지 않아요? 그리고 심한 사람들은 성경 본문 읽어놓고도 성경 본문 타치도 안 하고 넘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많이 울고 많이 웃기고 많이 울리면은 그것이 성령 감동하시는 은혜 있는 설교라고 착각하지 않아요? 그 결과 사람들이 변화되는 거 보았습니까? 교회를 다니는 열심은 좀 뜨거워졌을지 모르지만은 그 인격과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 보았느냐고 말이에요. 요즘 세대가 어느 세대인데 인터넷을 통해서 설교라고 설교하는 설교는 다 듣고 있는 시대고, 좋은 프로그램은 평신도들이 다 접, 접근할 수 있는 시대, 예배에 매달리고 설교 하나만 가지고 모든 목회를 다 하는 것처럼 착각하는 분들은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십 팔십의 원리를 자기 목회에 적용하지를 못해요. 여러분, 이십 팔십의 원리가 뭔지 아시죠? 이것은 기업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원리요. 목회자 에너지의 팔십 퍼센트, 교회의 재력의 팔십 퍼센트를 평신도 이십 퍼센트를 준비시키는 데 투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지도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제자 이십 퍼센트가 나머지 교인 팔십 퍼센트의 영적 성공을 책임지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이십 팔십의 원리예요. 이게 예수님의 방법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오늘 한국교회 목회자 가운데서 자기 에너지의 팔십 퍼센트를 소수의 이십 퍼센트를 위해서 투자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죠? 몇 사람이나 돼요? 설교가 중요하지만은 설교 하나만 가지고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처럼 모여가지고 정말로 말씀 앞에서 함께 옷을 벗는 일에 자기 목숨을 걸고 목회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느냐고 말이에요. 사람을 만들어 놓지 아니하니까 숫자는 많지만은 대부분이 무리에 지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무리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가 외적으로 볼 때는 성장했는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이 무리들은 금방 세상에 나가면 세상과 동화되어 버립니다. 교회에 세속화는 피할 수 없는 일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현실 아닙니까? 예배 볼 때 군중하고 밖에 나가서 세상을 사는 사람하고 여러분 다르다는 거 잘 알잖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저의 설교에 동의를 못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아직도 어두움이 가득 찬 사람이에요. 신학교 그만두고 나가서 다른 일을 하세요. 제가 전하는 말씀에 공감하고 이것이 오늘날 한국교회가 처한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인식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 문제를 풀려고 준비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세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살면 한국교회가 삽니다.